샤워할 때 이 정도로 시원해 보셨나요? 여름에 샤워해도 끈적하고 답답한 느낌, 그거 진짜 스트레스죠. 이 비누는 멘톨 성분으로 피부에 닿자마자 시원함이 확 퍼지는데요. 거품도 부드럽게 잘 나와서 바디는 물론 페이스까지 세정 가능하고 향은 상쾌한데 부담스럽지 않아요. 샤워 후에도 쿨링감이 은은하게 남아서 찝찝함이 싹 사라집니다. 올여름 샤워는 이걸로 끝내보세요. 지금 같은 찜통더위에 땀냄새 때문에 민망하시지 않으세요? 땀을 닦아도 끈적하고 냄새까지 나면 너무 찝찝하고 불쾌하잖아요. 이건 멘톨 쿨링 성분이 들어있어서 닦자마자 시원함이 확 느껴지는데요. 대형 사이즈로 한 번에 넓게 닦을 수 있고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로 부담 없어요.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으로 휴대 가능해서 어디에서나 사용하기 편한데요. 상쾌한 향도 은은하게 나서 여름 외출 필수템이에요. 이번 여름 일반 물티슈 대신 쿨링으로 바꿔보세요. 요즘 폭염 때문에 얼굴이 달아오르고 번들거림이 진짜 심하잖아요. 화장 전에 피부 온도 이렇게 내려보세요. 이 쿨링 패드로 닿는 순간 시원함이 확 퍼지고 열감이 빠르게 진정되는데요. 끈적임 없고 촉촉하게 마무리돼서 화장 전에 딱 좋더라고요. 민감 피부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진정 수분 관리까지 한 번에 되는데요. 여름 피부엔 쿨링이 답이에요. 영상 왼쪽 하단에 구매 링크 있어요.